더운 날씨에 손이 자유롭지 않아 불편하시죠? 이제는 목에 걸고 시원함을 누릴 수 있는 휴대용 목팬 더 브리즈 프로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삼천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탑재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상황에 맞춰 오 단계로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야외 활동 시 핸즈프리로 사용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한데요. 많은 사용자들이 손의 자유로움 덕분에 편리하게 사용했다고 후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. 이제 더 브리즈 프로로 여름의 불편함을 날려버리고 원하는 만큼 시원한 바람을 즐겨보세요. 더운 여름날 외출할 때마다 땀 때문에 불편하지 않으셨나요? 이제 걱정 마세요. 이 제품은 바로 디지털 디스플레이 넥 밴드 팬 휴대용 미니 공기 냉각기입니다. 이 제품은 유에스비로 충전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연 바람부터 강한 바람까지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하여 상황에 맞게 시원한 바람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소음이 적고 시원한 바람을 제공한다고 평판이 자자합니다. 특히 유에스비 충전식이라 신속하게 준비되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더운 날씨에도 이제는 외출을 즐길 수 있게 해주는 이 제품, 여름철 필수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지금 바로 체험해보세요. 더운 여름, 아무리 팬을 켜도 시원함을 느끼기 어려우셨나요? 그리고 밤에는 어둠 속에서 불편함을 느끼셨을 텐데요. 이런 고민을 해결해줄 JKUOO 휴대용 블레이드리스 팬 사천 밀리암페어 USB 충전식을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사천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자랑하며 유에스비로 쉽게 충전할 수 있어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답니다. 특히 에어덕트 압축 포트를 통해 단 삼 초 만에 시원함을 제공해 더운 날씨에도 걱정이 없습니다. 뿐만 아니라 엘이디 조명이 탑재되어 있어 야간 사용에도 불편함이 없으며 다양한 모드를 활용할 수 있어 캠핑 같은 야외 활동에서도 빛을 발합니다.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이 엘이디 조명 모드가 특히 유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빠르게 시원해지는 기능 덕분에 여름철 필수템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. 더 이상의 고민은 필요 없습니다. JKUOO 팬으로 무더운 여름에도 시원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려보세요.